짠짠짠. 땅, good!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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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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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저기 갈 거야. 오케이?
이렇게 가야지.
자, 윤영범 씨 해보세요. <laughs>
아, 진짜 미치겠네.
미치겠다, 진짜.
진짜 미치겠다, 정말.
자, 간다.
간다.
Attention.
60이야.
Go! 땅, 땅, 땅. 오늘은 시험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 브이로그가 될 거예요. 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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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요. 펌프는 다른 나라들 선수들입니다.
이상이야?
모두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 날.
시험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谢谢。
화이팅!
용예보, 용예보.
바이.
I remember you.
Lane 4, Team Malaysia.
请3道泰国，4道马来西亚，到检录处检录。
네! 다 웃으면서 다 같이 만납시다, 알겠죠? 네! 힘들어도 조금만 내가 더 힘든다고 생각해. 그냥 최선을 다해. 메달 따든 안 따든 그거 둘째 치고 최선을 다하자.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알았지? 네! 하더라도 끝까지 하자. 최선을 다해서, 알았지? 네! 가자. 자, 좋습니다. 저 남자팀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자, 호야! 호야! 호야!
짝짝짝짝 대한민국! 귀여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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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Republic of Korea.
조금만 더. 안 할 것 같아.
Guys,
안녕하세요, 배탄소입니다. 전 지금 이렇게 눈물을 흘리는 와중에도 브이로그를 놓치지 않고 있는데요.
현주야 사랑해.
언니 수고하셨어요.
메달은 현주 덕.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3등을 했는데요. 안녕하세요. 화이팅! 저희 3등 했어요. 지금 시상식 하러 가는 중입니다.
开始。
Please welcome the medalists and the presenters.
有请。
Bronze medalist, Republic of Korea.
获得铜牌的是韩国队。
회장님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회장님 많은 응원해 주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회장님.
감사합니다. 화이팅 했습니다. 잘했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정말 아시안게임 준비하는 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결국 3등으로 가네요.
수고했어요, 언니 진짜.
왜 울어?
슬프잖아요. 예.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시상식도 다 끝나고 이제 모든 걸 다 마치고 지금 버스를 타러 가는 길입니다. 다들 너무 수고했고요, 정말.
수고했어요.
저희가 4등보다 더 간절했기 때문에 저희가 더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고요.
간절했습니다.
한국에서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감사해요.
알겠습니다.
윤예번을 젠틀몬스터 사주기로 했음.
아무 걱정 없이 많이 먹어요.
까꿍.
야, 구준표!
어, 그럼.
야, 구준표! 안녕하세요.
배탄소년단입니다.
배탄소년단입니다. 저희는 지금 공항으로 가는 게 아니라 기차를 타러 갑니다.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기차요.
우리 이제 떠나요.
떠나요. 안녕.
항저우로. 안녕.
항저우 항저우로 가는구나. 항저우로 떠나요. 안녕. 바이바이. 저희를 도와주신 자원봉사자분들.
근데 애들 다 착하게 생겼어, 우리 북한 애들이.
네. Thank you. 바이바이. 바이바이. 도착.
가자.
집 가자. 이 메뉴가 뭔지 사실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먹는 건지요? 이렇게 먹는 건가요? 아, 오! 오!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국으로
이제 경기를 마치고 한국 돌아가는 비행기입니다.
한국으로 가고 있어요. 자, 저희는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도착했어요.
너 첫 출연 아니야? 첫 출연?
저 아니야.
다빈이 첫 출연입니다.
첫 출연이래요.
안녕하세요. 한국어 TV 다시 선배님입니다. <laughs> 선배님이에요.
선배님.
저희는 지금 수화물을 찾으러 왔습니다. 짠짠. 아! 네. 네. 수고했어, 우리.
우리 최전장에서 보는 거야.
자, 저희 이제
네임을 본다니까는.
기조가 빨리 인사해주세요. 얘들아, 안녕. 안녕. 다들 수고했어요. 다들 안녕.